오늘은 사패산에 왔습니다. 115-08 표지판에서 직진하지 말고 왼편으로. 멋진 바위들이 많네. 오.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아, 오, 충분히 올라올 수 있습니다. 한 20분쯤 올라오면 드디어 반쪽 바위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와, <laughs> 오우, 대단한데? 구멍이 많이 있는 바위고요. 그 위에 이렇게 바위를 얹어 놓은 것 같아요. 오, 멋집니다. <laughs> 정말 반 딱 쪼개는 것 같죠? 그래서 반쪽 바위라고 합니다. <laughs> 이쪽에서는 또 이렇게 평평한 면이 보이는 바위고요. 정말 멋집니다. 물개바위가 반쪽 바위 옆에 자리하고 있고요. 이 바위가 재밌는 것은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전혀 다른 모습이죠. 한반도를 닮았다 그래서 한반도 바위라고 이쪽에.
바위들이 많아서 산행하는 재미가 좋은 곳이네요. 여기를 제1보루라고 그러는데, 아마 이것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성은 아니어도 조금 병력이 와서 지켜야 되는 곳이라서 아마 보루라고 그러는 것 같고, 저기가 제1보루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제1보루 상상봉입니다. 바위와 소나무가 아주 근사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와, 멋진 암릉이네요. 오, 할 수 있을까? 좀 무서운데? 원래 떨어지면 그냥 저 세상 가는 거죠. <laughs> 아, 이야, 오, 멋진 봉우리들이 보이고, 아, 이런 풍경 너무 좋아요. 하얀 바위 너머로, 아, 서울 시내가 아니지, 저기는 의정부인가? <laughs> 아, 그리고 이렇게 멋진 암릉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 바위를 콘도르 바위라고 하던데, 칠면조처럼 생겼는데? <laughs> 칠면조 바위 아니야? 그렇게 어렵진 않네. 위험하긴 해요. 콘도르 바위. <laughs> 응? 정말 콘도르 바위 같은데? 콘도르 와서 실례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돌아갑니다. 아, 정말 여기에도 낙서들이 지저분하게 되어 있고요. 아, 이런 또 바위 틈이 있으면 또 지나가야 직성이 풀리죠. 문 통과하는 게 너무 좋아요. 아, 아주, 아주 좁은 틈인데 빠져나오면, 정말 멋진 풍경입니다. Good. 자, 제2보루 아래까지 왔습니다. 제2보루도 바위 암능 암봉이네요. 오, 등산로가 너무, 너무 예쁜데? 아, 정말 멋집니다. 야, 이런 곳이 있었구나. 아, 야, 멋지다. 아, 결코 만만한 산이 아닙니다. 사패산, 글쎄, 그냥 생각보다 많이 평가가 절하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지 사패산 가느냐 생각했는데, 야, 완전히 사패산의 재발견입니다. 이렇게 멋지다니. 아, 이건 뭐야? 아, 여기 <laughs> 어떻게 올라가나? 그런 데까지 가보는 거지 뭐. 아, 안 되겠다. 이 좁은 공간을 올라왔습니다. 아, 배낭 풀어놓고 간신히 틈을 지나서 이 보루에 오릅니다. 오, 아, 정상 가득히 쌓은 탑입니다. 자, 제2보루 바위 능선입니다. 아, 하얀 바위에 파란 소나무가 아주 멋지게 자리하고 있는 곳이고요. 아, 이런 암릉 걷는 거 참 기분 좋죠? 그야말로 거칠 것이 없는, 앞이 그냥 뻥 뚫려 보이는 그런 바위 암릉입니다. 물론 조금 무섭긴 하고요. 건너편에 수락산 보이고 있죠? 방금 지나왔던 제1보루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암봉 제1보루 상상봉입니다. 돌아가는 능선길도 예쁘네. 날씨가 좋아서 바위가 더 하얗게 보이고 소나무는 더 초록초록하고요. 이렇게 돌로 좀 쌓은 것 같은데 보루의 흔적이 아니었을까요? 상상해 봅니다. 자, 저 뒤로 삿갓바위와 사패산 정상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발 아래는 와, 어? 고양이 같기도 하고 누워있는 생쥐 같기도 하고 <laughs> 재밌는 바위네요. 잘생겼네. 아, 잘생겼어. 호랑이 아니야? 호랑이 같은데? 짠! 다 왔습니다. 사패산 552m. 그리고 그 너머로 아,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 곳 사패산입니다. 도공산 능선들이 보이고 있죠?
오봉이 보이고 그 너머로 삼각 뿔세계인 삼각산, 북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패산 정상이 좋은 것은 전망이 좋다는 것이죠. 북한산과 도봉산, 쌍장능선이 보이는 능선과 함께 정상이 멋지고 큰 암릉, 그 암릉이 주는 시원한 풍경이 참 좋은 곳입니다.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지 않고 날씨가 좋아서 마치 이렇게 소풍 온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경치입니다. 이야, 자, 저 밑에까지 한번 달려 내려가 볼까요? 아, 무서운데. <laughs> 무섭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이런 거 무서워져요. 근데 막상 와서 또 걸어보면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오면은 아주 독특한 문양이 보이는데, 마치 물이 흘러간 계곡과 능선과 같은 그런 무늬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정말 독특하죠.